안녕하세요 여러분, 헤리티지입니다. 요즘 제가 어, 많은 모바일 게임 중에서 이 레이싱 게임에 빠져가지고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다. 일단 제가 꽤나 했습니다. 한 육백십칠 판 정도 했거든요. 티어는 레이싱 마스터까지 열심히 해가지고 달았습니다. 보시면 레이싱 마스터까지 가야지만 여기 다이아를 주거든요. 그 뒤에부터는 이제 약간 뭐랄까 더 있지만 굳이 어, 그래도 하다 보니까 레이싱 이까지 왔어요. 그리고 저는 이 두부차라 하죠. 이거 이니셜 D에 나오는 자동차, 어, 이 자동차 픽업으로 나와서 이 세 가지, 음, 여기는 페라리랑 여기 있는 콜벳, 그리고 스프린터, 이렇게 세 가지 중에서 저는 두부차 천장 친다고 나오는 게 아니라 천장 치면은 이 픽업이 나올 확률이 높아지는 거고, 어, 천장을 쳐서 확정적으로 얻겠다 할 거는 뽑기를 할 때마다 한정 포인트가 얻어요. 한정 포인트로 이렇게 사는 거, 저는 이렇게 사가지고 이 스프린터 차를 얻었습니다. 그리고 다시 존버를 좀 해가지고 이만 육천칠백칠십칠 다이아를 얻었고, 너무 재밌게 하다 보니까 와, 너무 재밌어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어, 패스를 구매했습니다. 패스까지 구매를 못 참고 했어요. 아, 너무 재밌더라고. 음, 일부러 억지로 과금을 한 게 아니라 정말 재미가 있어가지고 어, 패스를 샀습니다. 패스는 한 삼만 원 돈 해가지고 구매를 했고, 저는 또 이 푸사, 아, 좀 저 또래는 아시겠죠? 사이버 포뮬러 기아토 이 푸사로 해놓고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숙제, 숙제는 간단해요. 솔직히 숙제는 하루에 세 판, 그냥 세 번 돌면 돼요. 그럼 숙제 끝납니다. 그냥 딸깍딸깍 할 것 같으면 여기 있는 이 오늘 숙제는 진짜 간단합니다. 그래서 잠깐 하고 치우면 돼요. 하지만 저는 재밌어가지고 숙제 이후로도 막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랭크전 해가지고 사람들과 개인전도 하고, 또 랭킹전, 팀전도 하고, 알엠 랜드라고 해서 이 익스트림 추격전도 재밌거든요. 요것도 하고, 또 아이스 드리프트 이것도 하고, 그리고 이것도 주마다 바뀌는 것 같아요. 요렇게 콘텐츠 두 개가 있는데, 또 주가 바뀌면 또 막 둘이서 팀이 돼가지고 또 우승을 위해서 달리는 그런 콘텐츠도 있습니다. 아, 그렇게 해가지고 콘텐츠는 최대한 즐기고 있고, 클럽은 이제 어제까지 클럽 대결전, 이거는 트랙이 있습니다. 트랙. 트랙이 있으면 길드원들과 함께 트랙을 돌아서 그 속도를 합산해가지고 그 당시에 매칭된 길드와 일 대일 다이다이를 까는 거예요. 그래서 속도 빠르게 낸 팀이 어, 이기는 그런 시스템. 그러니까 저희는 아무래도 즐겜 길드지만은 참여율이 좀 높은 길드라서 여기 상대 길드는 영이죠. 저희는 참여율로 엄청난 괴물들이 있는 클럽은 아니지만 참여율로 조졌다라고 보면 됩니다. 율로 오 대 영으로 플레이를 했고, 어, 길드는 사십 명까지 모집이 돼서 저희는 일 일 미접이면 정리를 좀 하는 편입니다. 이 두 분은 좀 간당간당하죠. 좀 지켜보다가 또 새로운 또 길드원 생기면 저 일 일 미접 혹은 클럽전 하지 않은 분들 위주로 좀 자리 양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라이트 러시라는 컨텐츠가 지금 새롭게 나와서 하고 있는데 요것도 좀 꿀잼이에요. 행운의 번호판, 요거는 이제 해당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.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하는 건데 로또 같은 거예요. 은근히 재밌어요. 내가 번호판을 뽑아가지고 그 하루에 하루 저녁 열 시에 어, 로또 마냥 뽑기를 해서 일 등이 되는 분들한테 차를, 좋은 차를 주고, 뭐 이 등 삼 등한테는 다이아를 뭐 소급 주고, 좀 재밌더라고요. 그리고 레이서 동행 시스템, 이건 이벤트인데 친구끼리 같이 친구 먹고 같이 돌리면은 또 다이아 주고, 엠블렘 쟁탈전, 이거는 또 랭킹전에서 받는 차량 제조사의 그 로고 수집해가지고 모집하고 그걸로 또 이렇게 보상 얻고, 내가 만약에 중복으로 있다 하면은 교체도 할 수 있습니다. 친구와 길드원들과 함께 교체를 할 수 있어요. 되게 디테일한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뭐 설, 설령 또 이게 안 된다 했을 때 랜덤으로 교환하면은 동일한 엠블럼 세 개를 넣어 랜덤 교환하며 임의의 세 번 교환 시에는 미수집 엠블럼이 반드시 나온다. 깡이 없습니다. 열심히 한 사람들은 무조건 이 컨텐츠를 완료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그렇게 뭐 이 보상받는 게 어려운 게 아니다. 참여만 하면은 누구든지 어, 할 수 있는 이벤트 같고, 이런 식으로 어, 지금 재밌게 플레이를 하고 있으니까 어, 정말 괜찮은 게임이니까 한번 음, 찍먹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